안녕하십니까? 민속 고유의 명절 추석을 맞이하여 청취자 여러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평강과 만복을 기원드립니다. 오늘 여든두 번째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노래라는 제목으로 이어갑니다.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노래는 무엇일까요? 고고학자들이 찾아낸 그 노래는 시리아에서 발견되었는데 시리아의 고대 도시 우가리트에서 십사 세기경에 만들어진 석판에 쐐기 모양을 한 문자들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기원전
여기에는 찬송가 같은 악보가 적혀 있었는데 이 노래는 이미 해독이 되어서 악기로까지 연주가 된다고 합니다. 노래는 현대의 노래와 별반 다른 바 없이 거의 완벽한 찬송이라고 하지요. 그런데 그와 비슷한 시기에 기록된 인류에게 알려진 가장 장엄하고 멋진 노래는 다름 아닌 모세의 노래일 것입니다. 모세는 출애굽 후 그 영광스러운 경험을 노래로 지어 불렀지요. 그리고 그의 노래는 두고두고 그 백성들과 자손들의 입에서 반복되었는데 그 노래는 다시 한번 하늘 유리바닷가에서 장엄하게 울려 퍼질 것입니다. 계시록 십오 장 이 절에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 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모세의 노래는 구원을 얻은 백성들의 경험의 노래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남의 노래가 아닌 내 자신의 노래이며 자신의 구원하고 구원받은 감사의 찬송입니다. 삼천사백 년 전 모세의 노래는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계속 불려질 것입니다. 위험과 시련의 수령에서 건짐받은 사람들의 입술에서 끊임없이 울려 퍼질 것입니다. 사망에서 놓여 생명으로 옮김받은 사람들은 그 가슴에 울리는 감동의 찬송을 숨겨둘 수 없어서 노래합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 이 절, 삼 절에 보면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고대 히브리인들의 chant는 아주 단순했을 것입니다. 가슴에서 우러나는 찬송을 회중들의 입에서 바로 옮길 수 있는 평범한 노래였을 것이지요. 배우지 않아도 흥얼거리면 누구나 따라 부를 수 있던 그런 노래로 수많은 사람들이 다시 합쳐진 홍해를 바라보며 부르는 거룩하고 장엄한 노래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바다 저편에는 불안과 두려움에 떨던 무리들이 상기된 표정으로 바다 이편에서는 찬양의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들이 밤새 경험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적 같은 구원을 노래하면서 출애굽의 역사를 그들의 기억 속에 저장하려고 했겠지요. 바닷가에 흩어진 애굽 군대들의 잔해를 바라보면서 오직 홀로 싸우신 용사요 위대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높였을 것입니다. 모세의 노래에는 여호와라는 이름이 열 번이나 언급됩니다. 거의 매절마다 그분의 이름이 높임을 받고 노래의 주제가 됩니다. 우리가 하늘에 가서 부를 경험의 노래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인간의 수고나 공로는 전혀 없는 감사와 찬송의 노래, 오직 주님의 은혜로 얻은 구원을 감사한 마음으로 그분에게만 돌려드리는 경험의 노래가 되겠지요. 하늘문을 통과하면서 받은 승리자들에게 주어진 면류관은 찬양 중에 벗어서 어린 양과 아버지의 발 앞에 던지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주님의 은혜였다고 고백되고 하나님만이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다고 인정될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모세의 노래는 지금도 어느 누군가의 가슴에서 시작하여 감동된 입술에서 울려 퍼지고 있겠지요. 그런 노래, 그 경험의 노래, 모세의 노래가 여러분에게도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언제나 위대하시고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찬송과 영광을 홀로 받으시옵소서. 영원토록 찬양할 가사가 우리의 가슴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고 삶의 오선지에 날마다 적어나가는 경험의 노래가 주를 향한, 아니 주님만을 위한 저희의 노래, 저희의 실제적인 감사의 찬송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